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보자. 어, 자연수니까 자연수 K. 자연수는 일부터 시작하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대입을 해서 뭘 하느냐면 어, 관찰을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어, 복이차식도 안 되고 음, 합차 공식을 쓰는 것도 안 되고 치환을 해서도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음, 첫 번째 k가 일이면 잘 봐. 엑스 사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넣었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은 제로. 엑스 사승 마이너스 x제곱 어, 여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는 제로가 되겠다. 여기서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구는 제로. 그러면 근의 공식을 쓴다. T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 구, 삼십육 해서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 자, t 값은 x제곱이야. 근데 x제곱 값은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십칠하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이 나와. 그냥 야는 양수야. 응? 야는 음수야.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양수가 나오는 것은 실근이 두 개지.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음수가 나오는 것은 음, 허근을 갖는다는 뜻이지. 그래서 k는 일일 때는 성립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k를 이를 넣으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넣었으니까 사, 사, 마이너스 팔은 제로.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은 제로. 어, 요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팔은 제로. 인수분해하면 어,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사는 제로, t는 마이너스 이 또는 t는 사가 돼. 그런데 t가 x제곱이니까 x제곱이 마이너스 이, x제곱은 사. 어, 양수가 나오는 건 x값이 실근 두 개. 그러니까 음수가 나왔으니까 x는 어, 허근 두 개가 되겠지. 됐냐? 그럼 케이 이도 되는 거지. <clears throat> 케이 삼을 넣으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삼, 삼은 구, 삼, 이, 육 마이너스 팔은 제로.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삼 마이너스 오는 제로.
이때 똑같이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오는 제로. 근의 공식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이십. 그래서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 이. T는 x제곱인데 x제곱 값이 하나는 이 더하기, 아, 삼 더하기 루트 이십구, 또 하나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십구야. 이거는 양수지. 그러니까 야는 실근 두 개. 야는 지금 어, 삼 빼기 루트 이십구는 이건 음수가 되지. 그랬으니까 혹은 두 개. 케이 삼도 된다. 자, 근데 케이 사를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사, 사, 십육, 사, 이, 팔, 마이너스 팔은 제로. 이거 없어지지. 엑스 사승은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은 제로. 이거는 눈에 보이지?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자, 그러면 x는 영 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건 안 되지. 됐나? 자, 그러면 케이 오를 해보자. <clears throat> 케이 오 넣으면 엑스 사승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이십오 마이너스 오, 이십 마이너스 팔은 제로. 엑스 사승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칠은 제로. x제곱을 t로 두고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더하기 십칠은 제로. 근의 공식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사, 칠, 이십팔, 사, 일, 사 마이너스 육십팔이가 그러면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사십삼 아이가 되지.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음, i가 나왔잖아. 그죠? 그럼 이거는 실근이 나올 수가 없지. 그래서 k는 오부터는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자, 실험을 해보면 어, t로 치환했을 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지. 이에이분의 어, 여기 이 부분 마이너스 k 플러스 마이너스 이 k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됐나? 요 부분이 음수가 되면 멈추면 되지. 제로가 되거나. 그러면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이사팔 케이 플러스 사팔이 삼십이. 이게 음수가 되면 멈추는 거지. 물론 영 돼도 멈춰야 되지. 자, 영 되는 값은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k 값이 <clears throat> 어, 삼일 때까지는 양수가 돼.
K가 사가 되면 이제 뭐 문제가 생기지. K가 오부터는 안 되지. 어, 요 부분만 다시 나중에 다시 정리해 줄게.